머나. 음, 아주. 왜? 왜? 왜 왔어?
잘 찍는 중이야?
응. 어, 정말. 나 배신감 느껴, 김먼지.
물 마셨어?
나 배신감 느낀다고. 너 행동 잘해.
여기 올라와야지.
너 행동 잘해.
<laughs>
야. <laughs> 진짜 웃기는 자식이야. 응, 오, 잘 먹네. 어머, 애기 같은 거 봐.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아이, 들어와줘.
먼지야, 이놈아, 먼지야.
<laughs> 약간 낯선 사람 수준인데?
낯설다, 진짜, 이놈아, 어?
먼지야, 먼지 일로 와. 먼지 일로 와. 옳지, 잘한다. 아이고, 예쁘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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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어, 먼지야. 먼지 손.
참나.
손, 손, 손.
참나.
먼지 코, 코, 어, 코, 코, 코.
옳지.
먼지 뽀뽀. 뽀뽀.
먼지 일로 와.
가긴 어딜 가?
먼지 일로 와.
안 가지.
먼지 일로 와. 옳지. 아이고, 예뻐.
먼지 일로 와.
난리 나겠다.
먼지야. 먼지야. 빨리 와. 어휴, 오늘 좀 시원찮네, 반응이.
부르는 건 좀 아니야.
오.
부르면 안 돼, 엄마. 발자국 소리만으로 그래야 돼.
오늘 좀 안, 안 오잖아, 근데. <laughs> 먼지가 어디 갔다.
<laughs> <laughs> 어머. 먼지야, 일로 와. 옳지.